F가 있습니다. 역함수가 있습니다. 역함수 x가 1일 때 접방을 찾으래. 그러니까 x가 1일 때 뭘 찾아야 된다? 기울기를 찾아야 되겠지. 역함수가 x가 1일 때 기울기를 찾을 수 있나 없나 우리는? 있지. 역함수 미분법을 통해서 g에다가 1을 넣었대. Y가 1 되게 하는 x는 얼마고? 0이지. 그럼 f에다 0 넣으면 얼마나 된다? 1 된단 말이지. F1은 0. 아, F0은 1. 된다. 이때 역함수 미분법에서 미분해서 1, 미분해서 0, 집어해서 곱하면 얼마다? 1 된다고. 역수라고 맞지? 이때 야를 알고 싶은 거지. 그럼 야 가지고 구할 수 있단 말이야. F prime x는 자, 미분하면 2분의 3에 x 더하기 1, 2분의 1제곱 될 거고. 됐나? 여기다 0 넣으면 얼마고? 2분의 3이지. 즉, 야 기울기가 2분의 3이란 말이야. 그럼 G prime 1은 3분의 2라는 거지. G1은 0이란 말이지. Y는 기울기 x 마이너스 1 끝.